안녕하세요. 정주현입니다. 아, AI 기업과 인물 야사 두 번째. 첫 번째 이제 엔비디아 좀, 좀 센 걸 했었는데 두 번째 뭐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그래도 역시 제프리 힌턴 교수님을 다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제프리 힌턴 그리고 구글 에이아이가 결국 제프리 힌턴과 함께 탄생을 했기 때문에 제프리 힌턴과 구글 에이아이의 시리즈를 만들어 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제프리 힌턴 교수에 대해서 먼저 얘기 좀, 얘기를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초기에 있었던 어, 내용들하고 구글 에이아이가 점점점 또 좀 다르게 흘러가거든요. 중간에 또 딥마인드도 껴야 되기 때문에 어, 또 나름 몇 편의 시리즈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먼저 제프리 힌턴 얘기부터 좀 드리도록 할게요. 딥러닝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이죠. 사실은 연세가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천구백사십칠 년생이신데 저희 어머니랑 동갑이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의 어떤 집안을 보면은 진짜 엄청난 과학자 집안입니다. 아버지는 영국의 곤충학자이신 하워드 힌튼인데 이분이 뭐 저, 좀 약간의 곤충학자 수준이 아니고요. 논문을 수백 개를 쓰시고 특히 딱정벌레 연구에 있어가지고 세계적인 대가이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실험적인 거를 되게 많이 보고 자란 것 같고, 그리고 어머니도 교육 쪽에 계셨는데 비비씨의 교육 프로그램 제작자였다고 해요. 뭐 여기까지만 들으면 뭐 그럴 수도 있겠거니 할 텐데 사실 이제 가문으로 가면 더합니다. 고조 외할아버지가 그 유명한 부울대수의 조지 부울입니다. 조지 부울. <laughs> 아, 네. 그리고 또, 어, 삼촌이 경제학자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지엠피란 개념 제시하신 분이라 그러더라고요. 콜린 클락, 클라크라고 하시는 분의 조카이기도 하고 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어, 학자들이 배출된 집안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학술적이고, 어, 굉-, 뭐랄까요? 이게 그 학문에 대한 고심, 철학, 공, 공부도 공부지만 뭔가 좀 심도 있게 뭔 파고드는 그런 걸 굉장히 좋아했었던 어떤 그런 집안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역시나 뭐, 뭐 당연하게도 어렸을 때부터 수학과 과학에 천재적인 재능을 보였다 그래요. 벌써 여덟 살 때 미적분학을 독학을 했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생활이 잘 안 맞았겠죠. 예, 좀 천재적인 분들의 상당수가 학창 시절에 좀 반항아 기질이 있었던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하는데 제프리 힌턴도 별로 그와 다르지 않아서 학교를 잘 안 갔다 그래요. 맨날 빠져먹고 도망가고 뭐 이랬다고 하고, 아, 여기 체크라고 썼는데 체스를 또 굉장히 좋아해서 어, 또 딥마인드의 그 창업자인 데미스 하사비스도 체스 챔피언이었잖아요. 네, 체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어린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학창 시절을 보내고 이제 대학을 가야, 가게 되는데 뭐 당연하게도 이렇게 똑똑했으니까 뭐 최고 대학을 갔겠죠. 영국에서 태어났으니까 영국이면 캠브리지 아니면 옥스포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캠브리지에 입학을 했어요. 캠브리지에 입학을 했는데 처음에 이제 뭘 공부했냐? 내추럴 사이언스, 자연과학 전반에 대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뭐, 전, 뭐 사물 전체부터 세계가 궁금했겠죠. 그러다가 중간에 철학에 빠졌다 그래요. 철학에 빠져서 철학 공부, 인간의 존재에서부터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어, 심도 있게 공부를 했었고, 또 예술에 빠져서 예술의 역사도 공부하고 그러면서 전공을 계속 바꿨다 그러거든요. 자연과학 좀 공부하다가 철학 공부하다가 예술 역사 공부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철학 분야에서 비트, 비트겐슈타인의 사상에 굉장히 흠뻑 빠졌다 그래요. 언어와 사고의 관계에 대해서 비트겐슈타인의 아이디어에서 빠지긴 했는데 문제는 뭐냐? 머릿속으로 고민해 봐야 이거 가지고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하게 됐고, 그러려면 이제 우리 뇌에 대해서 인간의 인지과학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학부 졸업 자체는 실험 심리학을 선택을 해서 심리학으로 전공을 하게 돼요. 사실 이런 어떤 일련의 과정들이 제프리 힌턴이 인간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brain, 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고 그에 통달했기 때문에 이거를 컴퓨터로 구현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까지 연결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대학원을 가게 되는데 대학원에서 이제 에, 에딘버러 대학에 이제 진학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고민을 해보니까 이제 아무리 인간의 뇌를 공부하고 그래봤자 인간의 뇌를 실험할 수도 없고 자기가 뭔가 만들어 볼 수도 없잖아요. 그러던 차에 에이아이가 이렇게 좀 한풀 꺾이긴 했지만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를 연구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에딘버러 대학의 석사로 진학을 하게 됩니다. 어, 에딘버러 대학이 당시에 지금도 사실 굉장히 드문데 지금은 이제 한국은 좀 많이 생기긴 했네요. 어, 에이아이가 전공이 있었어요. Department of Artificial Intelligence가 있었더라고요. 예, 거기에 가서 어, 공부를 하게 되는데 에딘버러 대학이 당시 AI 연구의 중심지 중 하나였고 어, 그 중에서도 크리스토퍼 어, 로, 롱기 히긴스 교수님 아래에서 어, 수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무슨 연구를 했는지는 뭐 기록들이 많이 안 남아 있어서 정확히 잘 알 수는 없는데, 예, 그래도 그 알려져 있는 연구 페이퍼가 하나 있어가지고 어, 그게 뭐냐면 Using Relaxation to Find the Puppet이라고 하는 논문이 어, 있더라고요. 이게 서섹스 대학에서 연구할 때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이게 어, 여기 있다. 이겁니다. 어, relaxa- Using Relaxation to Find the Puppet이라고 해서 어, 내용을 한번 보니까 아, 지금 타이핑한 거 보이시죠? 진짜 옛날이니까 이렇게 타이핑해서 했었던 것들인데 어, 이 그림 나중에 다이아그램을 나온 걸 보니까 어, 비전 논문 같아요. 비전 논문인데 이렇게 좀 다른 것들을 어, 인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에, 연결을 짓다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puppet의 모양을 확인할 수 있다. 이제 뭐 이런 종류의 연구인 것 같더라고요. 여튼 어, 이 연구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에이아이의 가능성, 특히 눈으로 이제 사물을 인지하는 것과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컴퓨터 비전 분야에 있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문제는 영국에서 연구자금을 받기가 어려워서 특히 AI 연구 자금이 별로 없었나 봐요. 그래서 또, 그래서 미국으로 오게 돼요. 유씨 샌디에고에서 박사후 연구 과정을 어, 하게 되고, 그리고 카네기 멜론에서도 어, 박사후 연구원을 하게 되죠. 그랬는데 이제 유씨 샌디에고 박사후 연구원을 하던 시절에 어마어마한 연구 업적의 논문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backpropagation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딥러닝이라고 부르는 것이 신경망에 학습을 하게 되는 기본 원리 있잖아요. 그 기본 원리를 제시하게 되는 논문인데, 이게 논문 제목이 Learning Representations by Backpropagating Errors라고 하는 천구백팔십육 년 논문이고요. 아, 이 논문 네이처에서 냈습니다. 네이처. 보면 이게 네이처 그 당시인데 네이처의 letters잖아요. Letters는 그 바로 아래에 보면은 Learning Representation by Backpropagating Errors라고 돼 있죠. 일 저자는 롬메라트 어, 고 그다음에 이 저자로 어, 참여를 했었고요. 어, 이게 이제 뭐 여기 보-, 이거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hidden unit에 있는 수치 같은 것들을 어떻게 계산해서 업데이트하고 어, 이제 그 학습을 할 것인가에 대한 수학적인 증명을 간단하게 하고 이제 이론을 제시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웨이트라든지 이런, 어, 여러 가지 개념이나 글 자체가 이때 전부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 무려 천구백팔십육 년 논-, 논문이니까 거의 사십 년이 돼가나요? 이제 삼십 년을 넘어서 사십 년 전에 이런 개념을 딱 제시를 하게 되죠. 네이처의 논문을 냈으니 이제 당연하게도 이제 교수직을 갈 수 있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천구백팔십칠 년에 토론토 대학에 이제 임용이 되죠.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어, 토론토 대학교의 교수로 왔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 이 시기가 바로 제이 차 인공지능의 겨울 시기거든요. 거의 이십 년을 이어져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후반으로 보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특히 신경망은 진짜 사기꾼 취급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신경망으로 나올 것이 거의 없다. 그리고 뭐 이론은 그럴듯할지 몰라도 실제로 뭐 되는 거 없을 거야. 뭐 이런, 시-, 나 실제 나온 것도 거의 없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시기였기 때문에 정말 외로운 투쟁을 했어야 됐는데, 어, 이 토론토 대학 부임 이후에 계속해서 신경망 분야에 굉장히 중요한 연구들을 계속 해내게 돼요. 뭐 볼츠만 머신이라든지, 뭐 variational learning이라든지, 어, belief network라든지 또는 이제 계층적 neural network라든지 오늘날, 어, 기초가 되는 어떤 이론들을 대부분 만들어내기 시작을 하는데, 문제는 이론적 기반은 단단했지만 당시에 컴퓨팅 인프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결과를 내기는 어려웠겠죠. 어, 이렇게 좀 외로운 투쟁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어, 다행인 것은 이때 운명적 만남들을 하게 되죠. 제일 중요했었던 인물은 바로 Yann LeCun, 여기 이제 뉴욕대학 교수로 나중에 하게 되는데, 향후에 제가 메타하고, 어, 이제 페이스북 AI 리서치, 그리고 Yann LeCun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할 때가 있을 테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 Yann LeCun이 이때 천구백팔십칠 년에 토론토 대학에서 박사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프리 힌튼 교수가 딱 부임을 했을 때 박사학위 학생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postdoctoral research, 박사 후 연구원으로 제프리 힌튼과 같이 연구를 하게 되고, 그 연구에서 탄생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예, 수렴신경망, 예, 이게 나오게 되죠. 어, 그리고 Yoshua Bengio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Yoshua Bengio는 몬트리올 대학에서 학사, 석사 다 나왔고요. 그리고 거기서 교수도 했는데 캐나다에서 에이아이를 같이 연구하는 동료로서 굉장히 많은 교류를 했어요. 그래서 토론토하고 또 몬트리올이 가깝다 보니까 어, 자주 봤겠죠. 그렇게 이 세 분이 사실은 인공지능의 겨울에 아무도 신경망을 믿어주지 않고, 그리고 뭐 신경망이라 그러면 거짓말이다, 뭐 그 탄압을 받았던 그 시기에 외롭게 이걸 지켜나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돈이 똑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이 됐는데, 아, 이제 좀 연구원들도 그렇고 다들 거짓말이라고 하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하고 있던 차에 어 이제 믿을 게 학계에서는 아무도 안 받아주지, 미국에서도 돈 안 되는 것 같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캐나다 정부에 찾아가 가지고 이제 도움을 요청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캐나다의 CIFAR라고 하는 어, 그 기관이 있거든요. Canadian Institute, Institute for Advanced Research. 이름 보시면 딱 아시겠지만 미국에 달파가 있다면 미국 국방부에서 만들어내는 최첨단 연구 연구소 있잖아요. 인터넷도 거기서 나오고 했었던 그 달파가 있다면 캐나다엔 CIFAR가 있다. 발음이 좀 안, 좀 그렇습니다만 하여튼 CIFAR라는 <laughs> 곳이 있어요. 예, 여기 가가지고 아, 이거 제발 좀 연구비 지원을 좀 해달라. 어 지금 내가 이, 철학도 하고 어, 신, 신경망이라고 하는 거에서 정말 잘 이해하고 있고 뇌과학에서도 공부했고 논문도 이렇게 썼는데, 아니 인간의 뇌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진짜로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이것이 거짓, 거짓이란 것이 말이 되느냐. 다 거짓말쟁이들이라고 그러는데 인간의 뇌가 그렇게 돌고 있잖아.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인간의 지능을 구현을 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낸다고 하면 인간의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가장 좋은 출발점이 될 거고, 그런 면에서 신경망 연구를 안 하면 안 돼! 라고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설득을 했고, 어, 그 설득하신 이제 제프리 힌튼 교수님도 대단하지만 CIFAR가 아, 그래. 아, 맞는 것 같으니까 우리가 한번 믿고 한번 지원해 보겠어 하면서 이천사 년에 Neural Computation and Adaptive Perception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오 년간 매년 백오십만 캐나다, Canadian 달러, 그래서 뭐 한 뭐 십삼억, 십사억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 받아가지고 연구원들 인건비하고 연구할 수 있는 어떤 장비 사가지고 어 이제 연구를 할 수 있게 해줬고요. 그 덕분에 이제 이천육 년, 이천칠 년쯤 되면 Deep Belief Network, 이제 디비엔이라 그러죠. 그게 나오게 되고 좀 더 빠르게 학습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성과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치만 여전히 연구와 관련된 이론적 페이퍼나 이런 건 좀 나왔지만 뭐 '진짜로 이게 될까?' 이런 거에 대한 뭐 확신은 없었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팔 년에 이제 어 그 종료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 또 가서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이제 진짜로 나올 수 있다. 좀 오 년만 더 미뤄줘." 그래 가지고 어 이 프로그램을 캐나다 정부가 오 년을 더 미뤄줍니다. 거기에 더해서 어 좀 더 brain에 대해서도 더 공부를 하고 기계도 좀 만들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프로그램 Learning in Machines and Brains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또 CIFAR가 또 만들게 되고, 장기적으로 어 이런 그 프로그램 때문에 물론 이제 수혜를 받은 거는 토론토 대학하고 몬트리올 대학 있었고, 그다음에 미국에 있었지만 Yann LeCun 교수가 뉴욕 대학에 이제 부임을 하게 되거든요. Yann LeCun까지 합세를 시켜 가지고 뉴욕 대학교까지 이렇게 그 지금의 딥러닝의 이 삼 대 천왕이 나타나게 된 계기가 어 캐나다 정부의 리서치에 의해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진짜 혁명적 변화가 나타나죠. 아까 이천팔 년에 오 년 연장을 했, 했으니까 이천십삼 년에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십 년을 미뤄줬으니 이제 뭔가를 보여줄 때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게 또 뭐 그렇게 압박을 가했는지 모르겠으나 혁명의 시작이 일어납니다. 이천십이 년 바로 SuperVision 팀인데요. 이제 ImageNet Challenge라고 이제 어 영상을 가지고서 이미지를 판별해내는 그런 어떤 그 챌린지 대회가 있었는데, 전부 다 옛날 방식의 어 머신러닝을 이용을 하거나 또는 뭐 어 여러 가지 이제 AI 기법을 이용해 가지고 했었는데, 소위 얘기하는 딥러닝이란 어떤 기법을 활용을 해서 여-, 여기 지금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나머지 팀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알고리즘을 제시를 하게 되죠. 그때 이거를 만든 팀이 제프리 힌튼 교수님이 지도 교수를 했고, 어, 박사과정 학생, 어, postdoctor, 정확하게는 박사하고 박사후 연구원으로 있었던 Ilya Sutskever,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오픈 에이아이 창업을 하게 되죠. 그리고 Alex Krizhevsky라고 하는, 어, 박사과정 학생, 이 세 명이서 어, 특히 Alex Krizhevsky가 이제 주도적인 그 디자인을 맡았고, Ilya Sutskever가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어떤 구현 쪽을 굉장히 많이 했다 그래요. 어, 이 세 사람이 이제 AlexNet이라고 하는 네트워크를 활용을 하게 되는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센세이셔널 할 정도로 엄청난 양이었어요. 어, 뉴런의 수가 육십오만 개쯤 되고 육천만 개 정도의 파라미터, 지금처럼 뭐 수십억 개, 수백억 개 얘기하는 시점에서는 뭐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만 당시로서는 정말 엄청난 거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층도 한 여덟 층 정도로 구성을 시킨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씨엔엔이라고 하는, 어, 그 수렴 신경망을 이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학습에 동원된 이미지도 백이십만 장. 지금이야 뭐 수억 장씩 하니까 뭐 별거 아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백이십만 장도 당시로서는 진짜 엄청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학습할 수 있는 엔지니어링 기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두 개의 엔비디아의 지티엑스 오백팔십 지피유를 사용을 하게 돼요. 이때 쿠다가 어 이제 엔비디아가 발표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쿠다가 나오긴 했는데 이 제가 이제 이 엔비디아 시리즈 쿠다하고 이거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 쿠다가 그, 그 그래픽 말고도 쓰리디 그래픽 말고도 여러 군데 쓰라고 범용적으로 만든 거긴 한데 솔직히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다는 <laughs> 그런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실제 그걸 잘 써가지고 뭐 이렇게 변화시킨 것도 별로 없고 그랬는데, 아, 이 SuperVision 팀이 이걸 진짜 쿠다를 활용을 해서 어, 이제 이 엄청난 양의 이미지를 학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게 되죠. 학습하는데 한 오, 육 일 정도 걸렸다 그래요. 어, 이를 통해 가지고 어, 딥러닝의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시작을 했고, 대용량의 데이터와 어, 충분한 어떤 학습에 관련된 아키텍처가 있다면 어, 과거에 어떤 어, 못했던 에이아이의 슬픔, 에이아이가 뭐 기대만 많았지 만들어낸 건 거의 없었잖아요. 그거를 극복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희망을 심어주게 되면서 전 세계의 수많은 연구자들과 기업들이 딥러닝에 드디어 주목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게 바로 이, 이 SuperVision 팀의 이천십이 년의 성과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대로 끝냈냐? 만약에 그랬으면은 오늘날의 구글 에이아이나 또는 이런 상용화는 안 일어났겠죠. 우리나라에 연구하시는 분들도 너무 연구만 하기보다 이렇게, 어, 좀 상용화라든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그 이제 이미지넷 챌린지를 하고 나서 DNN 리서치라고 하는 영리 기업을 설립을 해요. 이 박사과정 두 명하고, 여기 보면은 지금은 머리가 많이 빠졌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수치 굉장히 많았던 Ilya Sutskever가 보이고, 저 뒤에 영어도 굉장히 사실 잘 못하거든요. 동구권이라서 Alex Krizhevsky하고 이 세 사람이 찍은 사진이, 어, 이게 그, 그 나와 있는데, 어, 이 그냥 이 세 사람이 그냥 회사 하나 만든 거죠. 이 딥러닝 기술의 상용화를 목표로 했다 그러고요. 일종의 랩벤처였고, 토론토 대학교 인접한 곳에 그냥 조그만 사무실 하나 만들어가지고 연구를 하는 거였고요. 그랬는데 이제 그 뛰어난 사람들이 이런 걸 아, 가능성을 알아보잖아요. 예, 구글이 아, 이거 될 수도 있겠다. 뭔가 새로운 게 되지 않을까. 그렇다 해서 무작정 바로 돈부터 꽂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디엔엔 리서치하고 협력 관계를 만들어요. 그리고 Focused Research Program이라고 하는 구글 프로그램에서 연구 그랜트를 주는 게 있거든요. 연구비를 주는 게 있어요. 그걸 해서 우리하고 같이 상용화에 기반을, 기반을 둔 프로젝트를 해봅시다 라고 해서 딥러닝 기술을 활용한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몇 개를 해봤는데, 그 DNNResearch 쪽에서도 굉장히 좋았다고 하는 게, 뭐 이제 구글은 이 인재를 얻은 거고, 어 사실 뭐 돈도 돈이지만 클라우드 인프라하고 데이터 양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구글은 그걸 줄 수가 있잖아요. 그걸 주니까 아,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것들을 단 몇 개월 만에 어느 정도 증명을 하게 되죠. 그때 이제 구글이 아, 이거 제대로 좀 베팅을 해야 되겠다는 결론을 딱 내리게 되고, 당시로서 그냥 사람만 딱 세 명 있는 어, 이 디엔엔 리서치에 사천사백만 달러라는 거액을 들여서 이 세 사람을 인수를 합니다. 사실은 뭐 가지고 있는 뭐 연구 논문이니까 아이피도 있다고 하기 좀 그렇고요.
그냥 세 사람에다가 그냥 뭐랄까요? 이제 그 signing bonus 준 거죠. 계약금 명목으로 일 인당 천만 달러 이상 돌아갔겠네요. <laughs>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어, 구글에 입사를 시킨 거죠. 그렇게 해서 힌튼 교수하고 어, Krizhevsky 그리고 서, 어, Ilya Sutskever가 구글에 합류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구글 Brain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이게 나중에 구글 에이아이가 되거든요. 이렇게 구글 AI 시작이 됐다는 거. 예, 다음 편에서는 이제 구글 에이아이가 그 뒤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 알려드리기로 하고, 아, 이제 두 번째 에피소드 첫 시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